안녕하세요. 좌표어때입니다. 갤럭시 에이 삼십육 오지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? 바로 전작인 에이 삼십오와 차이가 크지 않다는 말도 많은데요. 오늘은 둘의 차이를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. 먼저 디스플레이, 에이 삼십오와 에이 삼십육 둘 다 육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슈퍼 아몰레드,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, 천 니트 밝기까지 완전 똑같습니다. 화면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. 칩셋도 둘 다 엑시노스 천삼백팔십 사용, 피유, 지피유 성능 차이 거의 없고 벤치마크 점수도 비슷비슷. 일상 사용, 영상 시청, 에스엔에스에서는 큰 차이 못 느껴요. 램 저장 공간도 동일합니다. 육 기가 램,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선택 가능. 카메라도 스펙상 거의 같습니다. 후면 오십 메가픽셀 메인, 팔 메가픽셀 초광각, 오 메가픽셀 보조, 전면 십이 메가픽셀. 단, 에이 삼십육은 소프트웨어 보정이 살짝 더 개선됐다는 평이 있지만 체감은 미미한 수준이에요. 배터리? 둘 다 오천 밀리암페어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. 방수 방진? 둘 다 아이피 육십칠. 스펙만 보면 거의 쌍둥이급입니다. 그럼 뭐가 다르냐? 디자인과 마감이 다릅니다. 에이 삼십육은 플랫하고 매트한 디자인의 프레임까지 플래그십 느낌. 에이 삼십오는 약간 더 둥글고 플라스틱 느낌이 강했죠. 실제로 손에 잡아보면 에이 삼십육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, 에이 삼십육이 안드로이드 오에스 지원이 일 년 더 길어요. 에이 삼십오는 안드로이드 십팔까지, 에이 삼십육은 최대 안드로이드 십구까지 업그레이드 가능. 가격은? 에이 삼십오가 현재 삼십구만 구천 원, 에이 삼십육은 사십사만 구천오백 원. 약 오만 원 차이입니다. 결론은 이겁니다. 성능 차이 거의 없음. 디자인 오에스 지원 기간이 중요하다면 에이 삼십육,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싶다면 에이 삼십오, 단 공시지원금은 에이 삼십육이 훨씬 높습니다. 케이티 기준 최대 사십삼만 오천 원, 실구매가 일만 원에서 공짜 수준까지 내려갑니다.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선 에이 삼십육이 더 똑똑한 선택일 수도 있어요. 더 새롭고 다양한 휴대폰 소식이나 구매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찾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